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밤입니다. 오늘도 열심히 좀 매매를 하면서 또 하루를 보냈습니다. 첫 번째 계좌는 십만 원, 두 번째, 세 번째 이만 원 이렇게 매매를 해가지고 음, 첫 번째 계좌에서는 미투온이라는 종목으로 좀, 아, 수익을 좀 냈고, 또 갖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요 두 종목이 좀 일단 수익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요런 종목이 좀 수익권에 들어왔고, 음, 이것도 뭐 수익권 들어오겠죠. 돼 있고, 얘는 지금 수익 중인 거예요. 그 지금 오, 이번 주 금요일에 요 단가가 아마 변할 겁니다. 한 사천 뭐 칠백 원, 팔백 원 바뀔 거예요. 그러니까 또 바뀌겠죠. 그죠? 수익 중이다. 그리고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오늘은 한 십이만 원 정도를 수익을 얻는 하루였고, 아, 장중에 평가 손익이 한 삼백칠십까지 내려갔었는데 또 이렇게 좀 막판에 비덴트가 폭탄을 좀 맞아가지고 좀 다시 좀 줄어드는 그런 하루였는데, 그래도 지난 거래일과는 막 큰, 큰 차이는 없는 그런 하루였습니다. 일단 아, 주봉을 잠깐 보면 지금 오 주선 저항에 맞닿아 있어요. 그래서 내일 한번 쫙 뻗어줘서 십 주선 한 구백오십 가까이 좀 가기를 바라고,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일봉이 쌍바닥이기 때문에 일단 코스닥이 아마 쭉 한 구백사십, 오십까지 아마 올라갈 수도 있다. 그럼 거기서 또 잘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. 뭐 종목을 잘 봐야겠죠. 종목을 보면 뭐 일단은 케어랩스라는 종목인데요. 케어랩스는, 케어랩스는 뭐 이렇게 뭐 수급이 들어왔고, 들어왔고, 어, 일봉상의 모든 저항들을 다 뚫었습니다. 또 뚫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의사, 의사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의사결정이냐면, 이 부근에 왔을 때, 이 부근에 왔을 때, 한 만 사천 원에 왔을 때 매도를 하느냐, 아니면 이, 이 전 고점 만 사천육백 원을 넘어설 때 그냥 강 홀딩을 하느냐, 좀 그 의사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만 사천오백 원이 넘었을 때 매도를 해서 또 날아갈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이제 뭐 절반 매도하고 그렇게 대응을 할지, 어쨌든은 그냥 강 홀딩 하기에는 또 부담스러운 또 자리이기 때문에 어쨌든 수익을 줬을 때 잘 매도하고 나오려고 합니다. 일 차, 여기 저는, 저는 결국은 여기 삼만 삼천 원을 넘어설 것 같긴 한데, 하, 또 무작정 그렇게 가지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일봉상 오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잘 보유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미투온이라는 종목도 오늘 좀 수급도 수급이지만 일봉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다 일봉의 오늘 추세를 딱 거기 맞고 내려오긴 했는데 일단 뚫었다 내려왔다는 게 중요한 거고, 내일 만약에 조금만 갭상승을 한다면 한 팔천 원까지는 무난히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일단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미투온 월봉상 최대거래 종가 육오삼공 위에 있고 한 팔, 구천 원은 가야 일단 일 차 파동이 좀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또 비덴트인데요. 비덴트는 제가 참 좋게 봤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오늘 이렇게 폭탄을 좀 줬네요. 월봉상으로 보면 여기 최대거래의 고가 만 천오백 원 아직 깨지는 않았지만 어, 저는 한 만 팔천 원까지 한번 쫙 뻗을 줄 알았는데 일단은 좀 조정을 줬어요. 그런데 뭐 조정을 줬다 하더라도 지금 사 거래일 동안의 거래는 점점 줄어들고 있잖아요. 그리고 이때의 고가 만 천구백 원 이렇게 위에 있으니까 일단 한번 버티고 있어 보는 것이고, 아, 한 파동 남은 것 같은 한 만 칠, 팔천 원까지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또 모르죠. 뭐 내일 당장 또 치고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뭐 수급 이런 거 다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한 그래도 상한가가 좀 한 번은 정말 한 번은 나와야 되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버텨봤습니다. 그리고 정 아니다 싶으면 또 뭐 손절을 음, 해야겠죠. 그쵸?
음, 아마 여기 저항대가 있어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전 결국은 만 칠천, 팔천 원을 넘어서서 이만 사오천 원은 가야 좀 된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골프존뉴딘홀딩스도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. 일단 수급은 좋고 일봉상 오늘 좀 쏘는 줄 알았더니 오늘 좀 칠천백 원까지 올라가면서 좀 쏘는 줄 알았는데 일단 단기 매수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일단 홀딩을 해보고 내일 혹시 한 칠천, 한 사오백 원 쫙 뻗어주면 그때 잘 매도하고 나오겠습니다. 그런데 주봉으로 보면은, 주봉으로 보면은 아, 위에 있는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한 칠천오백 원에서 한 팔천사백 원까지 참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내일 또 움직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내일장 좀 제일 기대되는 종목 중에 하나는 이 KG동부제철인데요. 어, 일봉상 좀 다 만든 것 같아요. 차트를 다 만들었다라고 좀 저는, 저는 판단을 했어요. 그래서 내일장에 한 만 사천오백 원에서 한 만 육천 원 정도 가게 되면 거기서 잘 매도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날도 저기 뭐 수급이야 뭐 들어왔는데 얘는 그냥 연봉 보고 저는 계속 연봉과 월봉을 보고 지금 이때 여기, 여기에 물린 사람들 좀 그 매물이 좀 나온다라고 판단을 하고 다 받아들인다면 위로 쫙 뻗어야 되지, 돼야지 않겠는가. 한 만 이삼천 원까지는 일단은 한번 일 차로 쫙 뻗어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일단 갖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팬오션이라는 종목은 뭐 수급은 늘 좋고, 늘 좋고, 어, 좀 눌러준 거죠, 뭐, 그죠? 눌러준 거고, 어, 저는 여기 칠천백오십 원 여기 돌파를 기다리면서 인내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뭐 인내가 필요한 구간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못해도 한 만 오륙천 원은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대한해운도 이렇게 뭐, 저 뭐 수급이 좋고 월봉상으로 최대거래 고가 삼육육오를 다시 돌파한다면 삼육육오를 다시 돌파한다면 오늘 거래가 전혀 실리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거 약간 가짜 음봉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여기 이제 내일 아마 여기 화살표가 뜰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요렇게 되겠죠. 뭐 요렇게 요런 파동이 시작이 이제 내일 다시 시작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갤럭시아머니트리도 뭐 다날과 함께 뭐 큰 뭐 하락 없이 이틀 음봉으로 거래 없이 잘 해줬고, 이제 내일이 중요하겠죠. 내일이 오일선이 쫙 올라가면서 갭상승 후 위로 한번 쫙 뻗어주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드림시큐리티인데요. 최대 거래의 종가 사삼구오는 돌파했고 고가 이제 사천구백 원 돌파를 향해 가고 있는데, 만약 사천구백 원을 뚫는다면 한 오천오백, 육백 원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그 다음에 여기, 어, 오천사백 원, 그러니까 오천삼백사십 원은 간다라는 게 아니라 갈 수도 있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일단 내일장에 좀 오천사백 원 간다면 욕심 부리지 않고 잘 매도를 하고 나오겠습니다. 아, 또 힘겨운 또 하루가, 에, 지나고 있고 또 비가 오네요. <laughs> 어, 내일 계좌에 또 이렇게 좀 관심 종목을 좀 뽑아, 뽑아놨고, 또 다른 좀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뭐 정리할 거 있으면 정리하고 손절할 거 있으면 손절하면서 계좌를 잘 지켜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